맛있겠다. 비행기 타러 간다. <laughs> 저기 노란색 차가 같이 가고 있어. 하얀 차도 붙었어.
지금 있어야 돼?
자,
오, 시티 투어다.
우와. 셔틀버스 육포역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있다. 렌트카 하우스.
난 맞춰야 돼?
네. 저희는 K3를 렌트했어요. 와, 날씨가 엄청 좋다. 우와, 맛있겠다. 노란 색깔 면이네. 엄청 쫄깃하게.
진해 진해. 완전.
음. 고추 조금 뿌리고.
추추.
와.
아니, 말이 돼?
그니까.
<laughs>
와, 바다 바로 앞에 있어, 카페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올라가야 돼? 가보자.
귀엽다. 오로로. 와인잔. 캔들도 있네.
네, 찍어줄게.
우와, 예쁘다.
나 그치?
그치?
여기는
어. 여기는 깊고, 이쪽은 스노클링도 하고 할 수 있겠다, 애기들이랑.
얇고.
와. 너무 예쁘다.
헬로 제주.
되게 조그만 거.
<laughs> 귀엽네. 미피 도라르방. <laughs> 귀여워. 미피 애냐.
와, 이렇게 해서 파는 건가 봐.
알짜처럼 만들어.
이거 다 하면 88,000원이래.
이야.
사려니 숲길에 왔어요. 우와. 가볼까? 엄청 깊어.
너무해.
여기 저까지 있어. 와, 여긴 사람 손이 안 닿는 곳이겠지?
주라기공원.
깨끗했으면 좋겠어. 자, 이 정도면은 진짜 5만 원짜리 치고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욕조도 있네. 화장실도 깨끗하다. 공원.
와, 시원하다. 아,
크다 엄청. 우와.
무자요. 얘 봐봐.
럭키상.
응? 헐, 뭐야 얘. <laughs> 귀여워.
아,
색깔이 전복죽처럼 맛있어. 전복죽 같아.
이쪽 들어가.
프리미엄 뷔페 레스토랑이래.
맛있겠다.
그니까 조식 메뉴가 푸파퐁 커리 이런 것도 있어.
다 먹어. 오늘 엔딩.
여기는 빵 디저트 코너. 가져왔대. 얘랑 볶음밥이랑 탕수육, 푸파퐁 커리.
이걸 조정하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하는 거 이걸로.
맛있지? <laughs> 귀엽다 이거.
솔로 비행 잘할 거야. 근데 솔로 비행을 근데 여수 솔로 비행 10시간 타야 돼. 5시간 하고 결혼을 하겠지. 교환을 하면서.
뷰가 엄청 예쁘다.
근데 나는 그럴 필요 없어. 나는 그래서 LCC 갈 거야. 딱 1시간 안 된 걸로 알고 있어. 일은 몇인데 야 그래서 오래 못 걸어. 그래서 숙소도 그냥.
우와, 맛있겠다. <gasps> 너무 예쁘다.
이거는 살살 돌려가면서 먹고, 이거는 이제 저음에서 빨대로 먹는 걸 추천한대.
어, 어. 저으면서 빨대로.
이걸 두 장 사서
그래서 이제 다 뭐 하는 사람들 많아.
너무 전형적이니까.
엄청 상큼하다.
한번 해줘.
왜냐면 이 골목기가 좁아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취업할 때
엄청 고소해.
그 이 사람 인성검사.
근데 만약에 진짜
그래서 우리 교관님 데리고 떨어졌잖아.
저 잘라? 그사람 그 교관님도 그 근무 출신이거든. 뭐 거기서 뭐 누구한테 뭐 얘기를 했나? 그래가지고.
잘 나온 게 신나.
머리 다 이제 막. 근데 그것 또한 낭만이라 이거 진짜 엄청 막 완전 호우주의보 아닌 이상 다 찍는 거야.
바람 엄청 많이 불어.
저기 멀리 성산일출봉이 보입니다.
큰일 났어. 비가 많이 와.
귀여워.
응?
이런 거.
아, 귀엽다. <laughs> 귀엽다, 귀엽다. 이게 아까 봤.
약간 이거 있잖아.
아, 이게 훨씬 귀엽네.
우와, 멋지다. 여기에는 무인 매표소가 있고, 아, 무료길, 유료길 이렇게 있구나.
여기 밑에.
와, 너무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여기 안에 봐.
어우, 너무 많아. 네.
모래가 새까매. 이거 화산재라서 그렇대. 와, 오빠 여기 바위 봐봐. 보여? 와, 멋지다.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우도예요. 와. 어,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 앞이 안 보여. 앞이.
섭지코지에 왔는데 들어오자마자 나가고 있어요. <laughs> 와, 저기 멀리 파도 치는 거 보여, 오빠?
비바람이. 어.
와, 위험하다. 조심해서 가, 천천히. 무슨 카페 같아. 그치? 와, 돌담길로 쭉 따라 들어가면 흑돼지 집이에요.
고기는 저희가 와서 다 구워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앞치마 필요하실까요?
네, 주세요.
네, 앞치마 2개 드리면 될까요?
네.
네.
우와, 멜젓이.
별거 아니에요.
어, 그래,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해야 되는. 서귀포 올레시장. 귀여워. 우와, 귀엽다.
어, 고등어네.
아, 이게 고등어야? 오.
자, 주문은 오셔서 바로 하시면 됩니다.
우와. 우와. 와. <laughs> 만두래. 귀엽죠? 우와. 아, 세 군데. 네.
음.
우와, 맛있겠다. 야식 대성공이다.
음.
<laughs> 맛있다. 아, 계란이랑 계란후라이, 탄두리 치킨, 쌀국수, 육개장.
음.
맛있게 먹어요.
카레라이스.
알았어.
낙지 젓갈이.
반찬을 하나 먹어.
몇 살일까요, 저기 앞차는?
엉또다리. <laughs> 귀엽다. 저기도 있어. <laughs> 큰 비가 내려야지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폭포래. 안녕. <laughs> 이렇게 나무로 된 길을 따라서 들어갑니다. 옆에는 귤나무가 있어요. 우와, 저기는 진짜 무슨 별장 같다. 그치?
뭐야?
뭐 산장? 이런 느낌? 여기가 세대 4대 폭포래. 저긴가 보다.
오빠, 물이 하나도 없는 절벽이야.
<laughs>
<laughs>
나가린데.
그런.
에이, 아쉽다. 비 많이 왔는데, 그치?
응.
폭포는 못 봤지만 와, 초록색이야. 엉또 산장이에요. 저거 봤어야 되는데.
이거 유재석이잖아.
아,
얘 김종국, 지석진.
지석진.
얘 누구지? 우와.
죽겠네. 아이고, 하나도 못하네.
오, 10점! 신났네, 신났어.
야!
안녕.
아이고, 하나도 못 넣네. 난 전체 52점이야. 오빠는? 아, 56점이네. 내가 졌어. 메뉴가 하나밖에 없어. 이렇게 적혀 있다. 직접 잡은 제철 생선으로 밥 할머니 밥상처럼 준비했다.
우와. 생선구이가 이렇게 나오네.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마리나 돼. 와, 엄청나다.
배고팠겠다. 먹는 것 같은 기분이야.
밥이 다시 새 거가 됐어. 엄청 많이 퍼왔네. 귀엽다.
흑백으로 돼.
응? 흑백이네.
어, 촬영.
오, 톰과 제리. 호빵맨 진짜 재밌게 봤는데 맨날 머리에 이거 떼가지고.
눈 누가 잘랐어.
어, 그렇네. 아.
우와.
<laughs> 맞아. 우와, 분유야.
<clears throat> 네, 지금 여러분이 계신 그곳은 포같은 도어가 있는 특별한 슈퍼예요. 우와, 열린 것 같군요.
우와, 이쁘다.
우와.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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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어, 불났어. 우와, 파도다. <laughs> 구름 속으로 사라졌어.
먼저 가.
안녕.
곧 따라갈게.
<laughs> 오빠한테 줄 선물 샀어요.
자기야. 너무 희한하게 있어.
그니까 죄다 딜레이트야.
근데 다 지금은 이제 20시, 21시로.